오늘은 메이저리그의 구단들과 연봉 조정 신청 자격이 있는 선수들 간의 연봉 제시액을 교환하고 연봉 합의를 하는 날입니다. 대개는 구단과 선수 간의 원만한 합의로 오늘 내로 연봉 협상이 끝나는 게 보통인데, 만약에 제시액 차이가 크게 나는 경우 선수는 연봉 조정 신청을 하게 되고 결국 연봉 중재자의 결정으로 마무리가 될 수도 있게 되고요. 물론 연봉 조정 신청 후에도 양측이 합의를 하고 계약을 하는 경우가 대부분이지만, 사실 이게 중재자 앞에까지 가서 결정이 되면 양측이 감정이 남아서 좋은 결과로 이어지는 경우가 좀 드문 편입니다. 극한 경우에는 구단이 선수를 트레이드를 시키거나 계약을 아예 이행하지 않아 선수가 바로 FA가 되는 최악의 경우도 있고요. 먼저 토론토 블루제이스의 현재까지 선수들의 협상 결과를 보죠. 토론토는 모두 11명의 선수가 연봉 조정 신청 자격이 있는데요. 현재까지 합의에 성공을 한 선수들은 덜튼 바쇼와 305만 달러, 조던 로마노와 453만 7,500 달러, 트레버 리차드와 150만 달러, 데니 젠슨과 350만 달러, 팀 메이자와 250만 달러, 산티아고 에스피날과 210만 달러, 트렌트 손튼과 100만 달러, 그리고 애덤 심버와 315만 달러, 그리고 이 영상을 편집하는 이 시간까지 합의를 못한 선수들은 에릭 스완슨, 보비쉑, 그리고 게레로 주니어가 남았습니다. 에릭 스완슨의 예상 연봉액은 약 300만 달러고요. 비셋의 예상 연봉액은 약 610만 달러, 그리고 게레로의 예상 연봉액은 약 1480만 달러입니다. 이 중에서 합의에 이르기 힘들어 보이는 선수가 비셋인데, 지난 시즌에도 비셋이 상당히 불만이 많았었기 때문에 이번에는 조정 신청을 하지 않을까 예상이 됩니다. 그리고 관심이 있는 나머지 메이저리그 선수들의 연봉 합의에 대해서 알아보죠. 일단 김하성 선수가 소속되어 있는 샌디에고의 경우 프렐러 단장이 연봉 조정 중재를 받지 않는 것으로 유명하듯이 이번에도 신청 자격이 있는 선수들 모두와 계약 합의에 성공을 했습니다. 우리가 잘 아는 선수들만 보면 후안 소토와는 2300만 달러에 계약을 했는데 지난 시즌 워싱턴에서 받았던 1110만 달러보다 약 2배가 오른 금액이네요. 조시 헤이더와는 1410만 달러로 계약을 했는데 역대 최대액이라고 합니다. 구원 투수들 중에서는요. 그리고 제이크 크로넨워스와 422만 5천 달러, 그리고 트렌트 그리샴과 317만 5천 달러의 계약에 합의를 했습니다. 그 외에 유명 선수들 중에서는 LA 엔젤스의 오타니는 10월에 이미 3천만 달러에 합의를 했었고, 보스턴의 알렉스 버두고는 630만 달러, 그리고 벌티모어의 세드릭 멀린스는 410만 달러, 그리고 다저스의 훌리오 유리아스는 1425만 달러, 워커 뷸러는 802만 5천 달러, 그리고 필라델피아의 일루수 리스 호킨스가 1200만 달러를 받았네요. 혹시 관심이 있으신 분들을 위해서 전 토론토의 포수 리스 맥과이어는 122만 5천 달러에 계약을 했습니다. 마지막으로 FA 시장에서 네 번째 외야수가 필요한 팀들에게 많은 관심을 받고 있던 앤드류 맥커친이 피츠버그 파이리츠와 1년 500만 달러의 계약에 합의를 했다는 소식입니다. 보도에는 메츠 등 몇 개의 구단들이 피츠버그의 제시액보다 더 많은 액수를 제시했지만 좀 더 많은 경기 출장을 보장해주는 조건으로 피츠버그를 선택했다고 하네요. 맥커친이 이번 시즌에 출전 시간이 필요한 이유 중에 하나가 도전을 할 기록들이 좀 있어서 그런데요. 2000안타, 2루타 400개, 홈런 300개, 볼넷 1000개. 이 기록들을 깰 때마다 본인은 물론 피츠버그 팬들에게도 큰 의미가 있을 테니까요.
Come find the baseball. I'm a big kid too. I ain't gonna stand here all day. I'm thirsty.
Gabby, can she get an autograph? Can she get it?